정부가 노후 신도시의 주거 환경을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개선한다는 취지로 도입한 선도지구를 두고 이 평가 기준에 대한 불공정 논란으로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서현, 야탑, 수내, 분당동 등 오십이 개 아파트 단지 연합체인 분당 재건축 연합회는 입장문을 내고 공정한 룰에 따라 정비 사업을 해야 한다고 촉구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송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가 지난달 이십오일 공개한 선도지구 선정 기준을 놓고 단지 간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분당 재건축 연합회에 따르면 연합회는 최근 선도지구 선정 공모안의 합리와 형평성을 요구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연합회는 입장문을 통해 사업 방식의 선택은 소유자의 고유 영역임에도 신탁 방식에 가점을 부여한 근거에 관해서 설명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왜 주민이 자기 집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의 방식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거를 제약을 두냐는 거죠. 근데 성남시가 무슨 권리로 그 부분까지 콕 집어서 마치 신탁 방식을 해라 음. 이렇게 지금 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러.
이와 관련해 분당 시범 일 구역, 양지마을, 파크타운 통합 재건축 추진준비위원회 등 이 세 개 단지 연합 측도 성명서를 내며 반박에 나섰습니다.
조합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다툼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이해관계가 복잡할 수밖에 없으니 신탁 방식으로 가서 다 맡기고 가는 게 맞다라고 주민분들이 좀 의견을 거의 많이 일치를 해주셔가지고 네, 저희 투- 신탁 방식 투표를 했었었거든요. 그런데 거의 뭐 구십 몇 프로가.
상가 동의율 부분도 쟁점이 됩니다. 현재 성남시는 선도지구 선정 기준에서 상가 동의율을 제외하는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선정 기준에 따르면 주민 동의율에 평가 점수 육십 퍼센트 비중을 둔 것은 기존 국토부 표준안과 같지만 주민 동의율에서 단지 내 상가 동의율은 배제했습니다. 이에 분당 재건축 연합회 측은 상가 동의율이 빠진 주민 동의율 평가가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대단지 연합 측은 상가 보유 비율의 격차가 상이한데 이를 일률적으로 높은 오십 퍼센트 커트라인으로 맞추라는 자체가 불공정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단지 간 갈등이 표면화하자 성남시 측은 의견 수렴 등을 거쳐 보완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원입니다.